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은 23년 4분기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신작 타이틀입니다. 현재 정보가 공개된 작품은 일부이고 출시 일정 또한 정확하지 않은 게 많아 발매일과 플랫폼이 확정된 타이틀 중에서 주관적으로 10개를 엄선해봤는데요. 이후 일정은 공개되는 정보를 토대로 매월 제작하고 있는 월간 게임에서 자세히 하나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게임들이 4분기에 나와주는지 저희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4분기 첫 번째 신작 타이틀은 부활의 신호탄을 준비하고 있는 유비소프트 제작진의 어쌔신크리드 미라지입니다. 본 작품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플스4, 플스5, 엑박원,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0월 5일 목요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최근 어크 미라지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발매일을 무려 일주일이나 앞당겼는데요. 최근 행보를 살펴보면 참 이례적이긴 하지만 연기를 하지 않아 긍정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더군다나 어쌔신 크리드 원작 1, 2편 기반에 전투는 칼과 단검의 암살 플레이로 돌아와줘서 특히 예전 작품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에게는 더욱 기대가 되는 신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고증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라서 바그다드를 어떻게 표현해줬을지 궁금한데요. 개인적으로 유비소프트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미라지로 다시 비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더 이상 실패는 용납하지 않겠다는 헥스웍스 제작진의 로드 오브 더 폴른입니다. 본 작품은 소울라이크 액션 RPG 장르의 플스5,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0월 13일 금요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에 나오는 더 로드 오브 더 폴른은 14년도 작품을 다시 리부트했지만 전작이 워낙 존재감 없이 사라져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작진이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부실했던 월드 맵 사이즈를 대폭 넓혀주면서 직업과 무기도 다양하게 추가를 해줬기 때문에 원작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괜찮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소울류 장르가 대중적이지 않기 때문에 게임성을 높여 제대로 출시해주면 좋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전 폴른 때문에 살짝 걱정스럽네요. 다음 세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믿고 지를 수 있는 소니의 퍼스트 제작진, 바로 인섬니악의 마블 스파이더맨2입니다. 본 작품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플스5 독점 플랫폼으로 23년 10월 20일 금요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작품은 주인공 피터 파커와 더불어 마일즈 모랄레스까지 합류하게 됐는데 각자의 고유 스토리와 미션까지 있어서 풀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번 똑같은 뉴욕시가 배경이라 질리면 어쩌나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전작보다 넓어진 필드를 제공해줘서 웹스윙이 지겨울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또한 메인 빌런으로 베놈과 크레이븐이 등장하여 스파이더맨 팬이라면 더욱 흥분이 되실 것 같은데 무엇보다 호프웨와 라그나로크처럼 낀 세대가 아닌 온전히 플스5 독점으로 개발을 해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퍼포먼스 측면이 가장 기대가 되네요.
다음 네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13년 만에 관짝에서 나온 후속작, 바로 앨런 웨이크2입니다. 본 작품은 서바이벌 호러 장르의 플스5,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0월 27일 금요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원래대로라면 10월 17일에 출시를 해야 하는데 10일이나 뒤로 미뤄서 27일에 나오게 되는데요. 연기 스멜부터 불안감이 살짝 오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개발 문제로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쏟아져 나오는 신작들을 피하기 위한 결정이니 일단 레메디와 앨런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게 하나 있다면 전작과 달리 장르가 서바이벌 호러로 바뀌었기 때문에 과연 본연의 맛을 잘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인데요. 부디 전작을 잘 계승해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우리 곁에 돌아온 키류 형님의 외전작 용과 같이 세븐 이름을 지운 자입니다. 본 작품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이고 플스4, 플스5, 엑박원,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1월 9일 목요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용과 같이는 세가의 간판이라 할 수 있는데 이번 외전작은 전작의 턴제 RPG에서 벗어나 기존에 보여줬던 통쾌한 액션 장르로 돌아왔고 더불어 키류 카즈마가 다시 등장하기 때문에 특히 원조 팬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다만 이름을 지운 자 외전작에서 변수가 하나 있다면 그동안 시리즈를 맡은 나고시 토이시로가 퇴사를 하고 요코야마 마사요시 체제에서 처음 제작한 타이틀이라 어떻게 뽑아줄지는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트레일러 영상만 보면 예전 작품들이 떠오르고 덩달아 키류 형님까지 복귀를 했으니 질러줘야겠죠? 다음 여섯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매년 돌아오는 FPS 장르의 장군님 콜오브듀티모던워페어3 2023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엑박원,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1월 10일 금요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현재 공개된 트레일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건 일단 스토리는 전작 캠페인 엔딩에서 언급되었던 마카로프의 귀환을 기념하는 새로운 캠페인을 제공할 것으로 보여 참으로 기대가 되긴 하지만 하필 뱅가드 제작진이 참여를 해서 불안하네요. 그리고 전작에 있던 플레이어와 인벤토리 무기 등을 이번 신작에서는 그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후속작을 이렇게 DLC화해줘서 신기하지만 어찌됐든 전작의 진행도가 이월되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멀티 유저분들은 괜찮아 보이네요. 근데 가격은 변함이 없어서 살짝 슬프지만요. 다음 일곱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대체 언제 나올 것인가의 선두주자 밀당의 끝판왕인 더데이비포입니다. 본 작품은 서바이벌 TPS 장르로 플스4, 플스5, 엑박원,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1월 10일 금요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더 데이 비포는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 게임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논란과 연기를 밥 먹듯이 하고 있는 타이틀이라서 솔직히 예정된 출시일을 믿기 힘든데요. 그리고 원래 저는 기다리는 입장이었는데 최근까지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봤을 때 알맹이가 없어도 너무 없어서 현재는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보자면 한동안 이런 장르가 없었기 때문에 최적화만 괜찮다면 아포칼립스는 매력적이라 한동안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여덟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오랜만에 돌아온 IP 작품 페르소나 5 택티카입니다. 본 작품은 SRPG 장르이며 플스4, 플스5, 닌텐도스위치, 엑박원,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1월 17일 금요일에 출시할 예정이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또한 게임패스 Day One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구독제를 이용 중이라면 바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번 택티카는 페르소나 5 IP를 활용했는데 프랑스 혁명과 메이지 유신 등의 배경을 보여주고 캐릭터 모델링은 대두 SD로 완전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공개된 정보가 한정적이지만 추가로 에피소드 콘텐츠도 예정이 되어 있고 어찌됐든 나오면 밥값은 해주는 타이틀이라 하루빨리 아틀러스 신작을 만나고 싶습니다. 근데 6편을 만들 생각이 있긴 있는 걸까요? 다음 아홉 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특히 아재들에게 반가울 수 있는 환세취호전 플러스입니다. 본 작품은 RPG 장르이며 닌텐도스위치 독점 플랫폼으로 23년 11월 30일 목요일에 출시하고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환세취호전은 환세 시리즈 중 하나로 뿌요뿌요2와 함께 컴파일을 대표하는 97년 환세취호전의 리마스터 타이틀로 퍼블리싱은 대원미디어에서 담당하고 제작은 산하 웨이코더에서 맡았는데요. 최근에 발매한 사이킥5와 마찬가지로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역설계를 통한 눈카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단순 이식 수준의 리마스터가 아닌 원작에 없던 스토리와 캐릭터를 추가해주고 도트 그래픽은 스위치에 걸맞게 뽑아주면서 UI나 조작성에도 신경을 써줬기 때문에 저희처럼 환세취호전을 알고 계신다면 필구겠죠? 마지막 10번째 4분기 신작 타이틀은 영화 IP로 게임이 오랜만에 나오는데 바로 아바타프론티어오브판도라입니다. 본 작품은 1인칭 오픈 월드 어드벤처 장르의 플스5, XS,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12월 7일 목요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아바타 프론티어는 제임스 카메론 영화 기반의 유비소프트의 산하 매시브에서 개발 중인 작품으로 스토리 배경은 아바타와 물의 길 사이를 다루고 있으며 엔진은 09년부터 자체 개발한 스노우드롭을 사용했는데 이 엔진이 디비전에서 환경 표현을 잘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선 얼마나 화려한 연출을 보여줄지도 기대되는데요. 다른 한편으로는 1인칭 시점이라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 부분은 개발진들이 더욱 신경을 써서 만들어주겠죠? 그리고 요즘은 영화 IP 게임이 흔하지 않는 데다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대치에 못한 게 많았기 때문에 아바타만큼은 완성도를 높여 잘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4분기 신작 게임들 어떠셨나요? 아직은 정보가 정확하지 않은 부분이 많아서 일부 타이틀은 배제하고 가져온 점이 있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신작 타이틀만 살펴보더라도 연말까지 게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작품은 어떤 건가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